장관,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노동시간이 제일 길죠?
예, 장시간 근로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오이시디 평균으로 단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이번에 근로기준법을 주당 육십 시간으로 늘렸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에 대한 전면 부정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재 근로시간이 육십팔 시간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장기적으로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가면서
법제가 오십이 시간 아닌가요?
현재 육십팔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제가 오십이 시간이죠?
현재 육십팔 시간입니다.
노동부의 해석으로 육십팔 시간이죠.
법원도 지금까지 대법원에서 육십팔 시간으로 휴일 근로와 연장 근로 구별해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장관이 저렇게 우기시니까 우리, 우리 법도 마음대로 바꾸시는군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오십이 시간으로 줄여가는데 기업도 순간적으로 하고 하게 되면 기업도 어렵고 근로자들도 임금이 바로 줄어드는 문제가 있어서 노사정위원회에서 순차적으로 사 년에 걸쳐서 줄이는 걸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 합의에 의해서 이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노동, 고용노동, 청년 고용과 장시간 근로로 망가진 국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동시간 단축이 필수적입니다. 장관, 국책연구기관인 한국노동연구원이 지난 구월에 낸 근로시간 단축 및 고용효과 추정 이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 시간에 따른 고용창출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어, 저희들이 여러 연구기관에서 임금 피크제, 그 다음에 근로시간 단축에, 아니요, 그래서 그런 결과인데 정부는 가장 낮은 수치를 쓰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가 되는지 아시냐고요.
정부가 쓰고 있는,
삼 점 삼 시간에서 육 점 칠 시간입니다. 그런데 현행 법제대로 오십이 시간을 제대로 지키면 고용창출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저희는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 연구원에서는 십일만에서 십구만, 거의 이십만에 달한다고 합니다. 노동부도 십사만, 십오만 정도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예.
그러니 새누리당 안이 지금 법제화대로 하지 않고 오히려 육십 시간으로 늘리게 되면, 법을 그렇게 만들게 되면 오 년간 이십만 가까운 일자리를 청년에게 제공할 기회가 사라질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 잘못된 거 아닙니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는 현재 육십팔 시간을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갑니다.
잘 모르면 그만 두세요.
다만 과도기적으로 노사가 합의했을 경우에 급격히 줄였을 때 기업의 경쟁력도 떨어지고 임금도 떨어지기 때문에 과도기적으로 여덟 시간의 특별 연장 근로시간을 인정하고 이 부분은 일몰에 의해서, 그러니까 일몰에 의해서 나중에
현행 법제대로 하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노동시간 늘리면 어떡합니까?
일정 기간이 되면 그 여덟 시간도 줄인다는 취지입니다.
다음, 다음 물어보죠. 가장 논란이 됐던 게 기간제 사 년 연장 아닙니다. 이거 되겠어요? 저 노동부 장관이 전에 사 년 연장 안, 안 하면 백만 해고가 일어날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현재 기,
그 제대로 된 겁니까?
당시에 소위 정규직 전환되는 비율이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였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는 떠나갔습니다.
그때 백만 해고가 되, 되기 때문에 사 년으로 늘리자는 게 잘못됐다는 하는 것을 인정했잖아요. 그런데 또 사 년으로 늘리자고 해요? 참 뻔뻔합니다, 장관.
그 소위 말해서 계약 연장이 안 돼서 떠나간 비율은 그때나 지금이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해당되는 기간제 근로자들한테 학계에서 물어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기간을 연장해주거나 폐지해달랍니다.
보세요.
정부가 기간을 정해서 근로자들,
보세요. 장그래가 정규직 시켜달라는 거지 이 년 더 연장시켜달라는 게 아니에요. 이 년, 이 년으로 제한하면서 그나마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율이 늘고 있는데 사용기간을 사 년으로 연장할 경우 그 효과마저 없어집니다. 결국 기업들은 아주 마음 놓고 비정규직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기간이 길어질수록 정규직 전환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년 아닙니다.
무슨 엉터리 같은 말씀하세요?
왜 거기에 일하고 있는 삼십오 세 이상 근로자들이,
장관이 저렇게 엉터리로 얘기하니까 우리나라 노동정책이 제대로 됩니까?
해당 근로자들이 그런 접안 사정을 저는 가장 깊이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들이 기간을 연장해 주거나 폐지해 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파견법 묻겠습니다.
예.
결국 오십오 시간 이상 고령자 전문직 제조업, 제조업의 파견 근로자를 전면 확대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새로운 전체 근로자 이십삼 퍼센트인 사백삼십구만 명이 새로이 파견 대상이 됩니다. 우리나라를 이렇게 비정규직 파견의 나라 이렇게 만들 생각입니까?
오이시디 선진국 중에 파견을 제한한 나라는 극히 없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파견 대상을 좁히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법을 이렇게 냈잖아요.
자, 그럼 그래서 오십오 세나 전문직의 경우에
그, 그 법대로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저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에 이 교사, 그리고 대학 교수, 그 다음에 학교 교사, 이런 사람들도 다 파견직이 가능하게 됐어요. 이거 되겠습니까?
자격이 있는 분야는 선진국도 파견 대상은 허용이 돼 있으나 파견을 쓰는 경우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가장 파견을 많이 하는 국가가 삼 퍼센트 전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허용된 업종도 일 퍼센트 이내입니다.
지금 이 법은 좋은 일자리 말살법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이번에 낸 노동, 노동개혁이라고 이름 붙여진 법들이 노동계약법이에요.
당사자들 오십오 세 이상 당사자들하고 간담회를 해보면 일 차 자기 일자리에서 떠난 뒤로 스스로 일자리, 괜찮은 일자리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자, 총리, 저, 저, 장관님, 장관님 들어가세요.
그런 분들 경우에는 파견회사에서
더, 더 이상 들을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총리 나오십시오.
총리 나오십시오. 내수경제가 심각합니다. 그 원인은 저는 일한 만큼 대가를 기업들이 돌려주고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업이 많이 벌어서 많이 좀 나누는 일에 솔선수범하는 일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표를 보세요. 국민에게 일한 대가가 얼마나 돌아가는지 보여주는 지표인 노동, 노동소득 분배율은 좌측의 빨간 그래프처럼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측의 청색 그래프처럼 국민, 국민은 열심히 일하는 실질 노동 생산성은 계속 파란 줄로 올라가고 있는데 비해서 그 실질 대가인 실질 임금은 빨간 줄처럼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아예 섰습니다. 그 이야기는 국민은 일한 만큼 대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재벌들과, 재벌들만 성과를 챙기고 일한 사람들의 주머니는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래서 내수가 살겠습니까?
재벌들의 가지고 있는 사내유보금들을 좀 환류시킬 수 있도록 세제도 마련하고 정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재벌들은 이천구 년에 이백칠십일 조였던 사내 유보금이 올해는 칠백십 조가 넘었습니다. 그 사이에 해고된 사람이 몇 사람인지 아세요?
제가 그 숫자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백삼십만입니다. 그 기간 동안 가계소득 증가율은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반면에 기업소득 증가율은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오로지 기업만 배가 불렀습니다. 총리, 국민에게 정당한 대가를, 대가를 지불하도록 공정한 경제 체제를 만드는 것, 그래서 내수를 살려 서민들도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재벌개혁입니다. 이 시대 최고의 과제입니다. 동의하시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벌 개혁도 필요하고 노동 개혁도 필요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국정과제로 잡아서 정부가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기 학생들이 여론조사한 노동개혁이 아니라 노동개편이 아니라 재벌개혁이 우선이다 라고 하는 실질 청년 고용 당사자들의 요구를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계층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만은 정부의 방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균형 있는 경제정책을 실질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해나가는 것이 목표라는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들어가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큰 비극은 새누리당 정부의 나이 정책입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습니다.
우원식 의원님 수고했습니다. 그 중요한 연설을 마이크가 꺼져가지고 국민이 들을 수가 없어요.
나 폐지해달랍니다.
보세요.
정부가 기간을 정해서 근로자들,
보세요. 장그래가 정규직 시켜달라는 거지 이 년 더 연장시켜달라는 게 아니에요. 이 년, 이 년으로 제한하면서 그나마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율이 늘고 있는데 사용기간을 사 년으로 연장할 경우 그 효과마저 없어집니다. 결국 기업들은 아주 마음 놓고 비정규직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기간이 길어질수록 정규직 전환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년 아닙니다.
무슨 엉터리 같은 말씀하세요?
왜 거기에 일하고 있는 삼십오 세 이상 근로자들이,
장관이 저렇게 엉터리로 얘기하니까 우리나라 노동정책이 제대로 됩니까?
해당 근로자들이 그런 접안 사정을 저는 가장 깊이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들이 기간을 연장해 주거나 폐지해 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파견법 묻겠습니다.
예.
결국 오십오 시간 이상 고령자 전문직 제조업, 제조업의 파견 근로자를 전면 확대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새로운 전체 근로자 이십삼 퍼센트인 사백삼십구만 명이 새로이 파견 대상이 됩니다. 우리나라를 이렇게 비정규직 파견의 나라 이렇게 만들 수... 장관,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노동시간이 제일 길죠?
예. 장시간 근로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오이시디 평균으로 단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이번에 근로기준법을 주당 육십 시간으로 늘렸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에 대한 전면 부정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재 근로시간이 육십팔 시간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장기적으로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가면서
법제가 오십이 시간 아닌가요?
현재 육십팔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제가 오십이 시간이죠.
현재 육십팔 시간입니다.
노동부의 해석으로 육십팔 시간이죠.
법원도 지금까지 대법원에서 육십팔 시간으로 휴일 근로와 연장 근로 구별해서 판결하고 있습니다.
장관이 저렇게 우기시니까 우리, 우리 법도 마음대로 바꾸시는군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오십이 시간으로 줄여가는데 기업도 순간적으로 하고 하게 되면 기업도 어렵고 근로자들도 임금이 바로 줄어드는 문제가 있어서 노사정 위원회에서 순차적으로 사 년에 걸쳐서 줄이는 걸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 합의에 의해서 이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노동, 고용노동, 청년 고용과 장시간 근로로 망가진 국민의 삶을 생각입니까?
오이시디 선진국 중에 파견을 제한한 나라는 극히 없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파견 대상을 좁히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법을 이렇게 냈잖아요.
자, 그럼 그래서 오십오 세나 전문직의 경우에
그, 그 법대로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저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에 이 교사, 그리고 대학 교수, 그 다음에 학교 교사, 이런 사람들도 다 파견직이 가능하게 됐어요. 이거 되겠습니까?
자격이 있는 분야는 선진국도 파견 대상은 허용이 돼 있으나 파견을 쓰는 경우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가장 파견을 많이 하는 국가가 삼 퍼센트 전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허용된 업종도 일 퍼센트 이내입니다.
지금 이 법은 좋은 일자리 말살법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이번에 낸 노동, 노동개혁이라고 이름 붙여진 법들이 노동계약법이에요.
당사자들 오십오 세 이상 당사자들하고 간담회를 해보면 일 차 자기 일자리에서 떠난 뒤로 스스로 일자리, 괜찮은 일자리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자, 총리, 저, 저, 장관님, 장관님 들어가세요.
그런 분들 경우에는 파견회사에서 다만 과도기적으로 노사가 합의했을 경우에 급격히 줄였을 때 기업의 경쟁력도 떨어지고 임금도 떨어지기 때문에 과도기적으로 여덟 시간의 특별 연장 근로시간을 인정하고 이 부분은 일몰에 의해서, 그러니까 일몰에 의해서 나중에
현행 법제대로 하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노동시간 늘리면 어떡합니까?
일정 기간이 되면 그 여덟 시간도 줄인다는 취지입니다.
다음, 다음 물어보죠. 가장 논란이 됐던 게 기간제 사 년 연장 아닙니다. 이거 되겠어요? 저 노동부 장관이 전에 사 년 연장 안, 안 하면 백만 해고가 일어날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현재 기-,
그거 제대로 된 겁니까?
당시에 소위 정규직 전환되는 비율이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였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는 떠나갔습니다.
그때 백만 해고가 되, 되기 때문에 사 년으로 늘리자는 게 잘못됐다는 거 하는 것을 인정했잖아요. 그런데 또 사 년으로 늘리자고 해요? 참 뻔뻔합니다, 장관.
그 소위 말해서 계약 연장이 안 돼서 떠나간 비율은 그때나 지금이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해당되는 기간제 근로자들한테 학계에서 물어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기간을 연장해주거나
개선하기 위해서 노동시간 단축이 필수적입니다. 장관, 국책연구기관인 한국노동연구원이 지난 구월에 낸 근로시간 단축 및 고용효과 추정 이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 시간에 따른 고용창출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어, 저희들이 여러 연구기관에서 임금 피크제, 그 다음에 근로시간 단축에, 아니요, 그래서 그런 결과인데 정부는 가장 낮은 수치를 쓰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가 되는지 아시냐고요.
정부가 쓰고 있는
삼 점 삼 시간에서 육 점 칠 시간입니다. 그런데 현행 법제대로 오십이 시간을 제대로 지키면 고용창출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저희는 십사만에서 십오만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 연구원에서는 십일만에서 십구만, 거의 이십만에 달한다고 합니다. 노동부도 십사만, 십오만 정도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예.
그러니 새누리당 안이 지금 법제화대로 하지 않고 오히려 육십 시간으로 늘리게 되면, 법을 그렇게 만들게 되면 오 년간 이십만 가까운 일자리를 청년에게 제공할 기회가 사라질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 잘못된 거 아닙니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는 현재 육십팔 시간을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갑니다.
잘 모르면 그만두세요.